자, 믿기 힘드시겠지만 중국은 조선 세계 1위라는 타이틀을 유지하기 위해 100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밑빠진 독에 물 붓듯 부어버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중국 장수성과 저장성의 풍경. 겉보기엔 배를 만들고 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산소 호흡기만 낀 좀비 공장들입니다. 세계 1위 점유율? 네, 맞습니다. 하지만 그 숫자의 이면에는 무려 67조 원, 관련 산업까지 합치면 100조 원이 넘는 부실 채권이 시한폭탄처럼 썩어 문드러지고 있는 중입니다. 배를 만들면 만들수록 빚이 쌓이는 기이한 구조. 정말 이상합니다. 전 세계 해운업계는 이를 두고 빛 좋은 개살구라며 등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렇게 중국이 놓친 알짜배기 기회, 선주들이 떠나며 남긴 신뢰라는 자산이 고스란히 대한민국 거제와 울산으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겉만 화려한 1위와 실속을 독식한 진짜 1위. 중국은 왜 100조 원을 태우고도 한국의 기술을 넘지 못했을까요? 숫자에 속지 않고 그 내막을 들여다보는 치열한 조선업 전쟁, 그 전말을 지금 공개합니다. 거대한 붕괴의 씨앗은 사실 아주 오래전부터 잉태되어 있었습니다. 이 비극의 주인공인 중국 선박 집단, 즉 CSSC의 탄생 배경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CSSC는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조선 공룡이라 불렸습니다. 소속된 조선소만 무려 19개에 달하는 이 조직은 기업이라기보다 하나의 국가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경제학적 관점에서 볼 때 이것은 효율적인 합병이 아니었습니다. 서로 다른 부실 기업들을 억지로 묶어놓은 폭탄 돌리기에 불과했습니다. 중국 정부의 논리는 단순하고도 무식했습니다. 작은 좀비 기업들이 무너질 것 같으니 니들을 다 합쳐서 절대 죽지 않는 거대 좀비를 만들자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대마불사의 함정이라고 부릅니다. 덩치가 크면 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착각이 만든 괴물입니다. CSSC 내부를 들여다보면 상황은 더욱 심각합니다. 19개의 조선소가 각자 다른 경영 방식과 조직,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물리적으로 합쳐졌다고 해서 화학적 결합이 일어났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내부에서는 서로 일감을 뺏기 위한 정치 싸움이 치열하게 벌어졌습니다. 효율적인 생산 라인 공유나 기술 협력은 교과서에나 나오는 이야기였습니다. 오히려 관료주의라는 악성 바이러스가 조직 전체를 마비시켰습니다. 도면 하나를 수정하려면 결재도장 10개를 받아야 하는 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현장의 엔지니어들은 무기력감에 빠졌고 혁신은 질식사했습니다. 이 거대 공룡이 저지른 가장 큰 실수는 바로 기술 도둑질에 의존한 성장 전략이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설계 도면을 훔치고 인력을 빼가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스스로 연구개발에 투자하는 대신 남의 것을 베끼는데 수조 원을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껍데기는 벗길 수 있어 그 안에 담긴 영혼은 훔칠 수 없는 법입니다.
LNG선 화물창 기술이나
친환경 엔진 제어 시스템 같은 핵심 노하우는 눈으로 본다고 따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십 년간
현장에서 실패를 거듭하며
축적된 암묵지이기 때문입니다. 중국 정부는 국영은행을 동원해 이 부실 덩어리에 무제한 대출을 퍼부었습니다. 이것을 금융 치트키라고 부릅니다.
이자는커녕
원금도 못 갚는 상황에서도 돈은 계속 공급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공룡이 쓰러지는 순간
중국 경제 전체가 휘청거릴 하지만 2026년 현재 그 한계점이 도래했습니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방정부들의 빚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고
중앙정부의 곳간도 밑빠진 독에 물 붓기도
비어가고 있습니다. 물이 있어야 가능한 법입니다. 이제 중국 정부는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이 거대한 좀비 기업을 계속 먹여 살리다가 같이 죽을 것인가,
아니면 팔다리를 잘라내는 고통을 감수할 것인가. CSSC의 몰락은 국가 주도형 계획
경제가 시장의 복잡성을 이기지 못하고
자멸하는 교과서적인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규모의 경제는 효율성이 뒷받침돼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때만 힘을 발휘한다는 사실입니다. 비대해진 몸집은 오히려 둔한 움직임과 막대한 유지비라는
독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중국이 물량 공세로 밀어붙일 때
한국은 조용히 칼을 갈고 있었습니다. 그 칼의 이름은 바로 극저온 기술입니다. 바다 위를 떠다니는 거대한 가스통인 LNG 운반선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 배는 천연가스를 액체로 만들어 운반하는데 이때 온도는 영하 163도까지 내려갑니다. 이 온도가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감이 오십니까?
강철도 이 온도에서는 유리 조각처럼 바스라집니다. 일반적인 쇠망치로 치면 쨍하고 깨져버리는
극한의 환경입니다. 이 끔찍한 추위를 견디면서 가스를 안전하게 가두는 기술이 바로 조선업의 성배입니다. 중국 조선소들이 한국을 따라잡겠다고 호언장담하며 LNG선 수주에 뛰어들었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그들은 프랑스 엔지니어링 업체의 설계도를 사왔으니 문제없다고 큰소리 쳤습니다. 하지만 설계도는 요리법일 뿐 요리사의 손맛은 아닙니다.
실제 건조 현장에서는 머리카락 굵기의 수십 분의 1도 허용하지 않는 정밀함이 요구됩니다.
여기서 중국과 한국의 결정적인 격차가 드러납니다. 바로 용접 기술입니다. 한국의 용접공들은 수십 년의 경험으로 특수합금을 다루는 심의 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의 용접공들은 속성으로 훈련받은 비숙련공들이 태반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중국이 야심차게 건조한 LNG선들이 바다 한가운데서 멈춰 섰습니다. 화물창에 균열이 생겨 가스가 샜기 때문입니다. 단열재가 얼어붙어 선체에 얼음이 끼는 콜드 스팟 현상도 발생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고장이 아닙니다. 배 전체가 폭발할 수도 있는 시한폭탄과도 같습니다.
선주 입장에서는
수천억 원짜리 배가 바다에 떠있는 흉기가 된 셈입니다. 더 끔찍한 것은 수리 비용과 운항 손실입니다.
LNG선 하루 용선료는 수억 원을 호가합니다.
배가 한 달만 멈춰 있어도 수백억 원이 허공으로 날아갑니다. 선주들이 중국 배를 20% 싸게 샀다고 좋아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결국 수리비와 운항 지연으로 배값 이상의 수업료를 치러야 했습니다.
2026년 현재 글로벌 에너지 기업인 카타르 에너지나 쉘 같은 큰 손들이 중국을 손절하고 한국으로 돌아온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돈을 더 주더라도 한국 배를 사겠다.
이것이 시장의 냉정한 평가입니다.
한국 조선소의 도크는
이미 2030년 물량까지 꽉 차 있습니다. 이것을 슈퍼사이클이라고 부릅니다. 단순히 경기가 좋아서가 아닙니다.
대체 불가능한 기술적 독점력을 가졌기에 가능한 현상입니다.
중국이 아무리 돈을 쏟아부어도 단기간에 살 수 없는 것. 그것은 바로 현장의 디테일과 엔지니어들의 숙련도입니다. 한국의 LNG선은 명품 가방과 같습니다.
10년을 써도 탄탄하고
중고 가격이 오히려 오르는 기현상이 벌어집니다. 반면 중국 배는 짝퉁 명품입니다. 겉모습은 그럴싸하지만 한 번만 들고 나가도 끈이 떨어지는 조악한 품질입니다. 이제 기술 격차는 단순히 품질의 차이를 넘어 생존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환경 규제가 강화될수록 이 격차는 더욱 벌어질 것입니다. 친환경 선박은 더 높은 수준의 정밀함과 안전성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태평양 건너편 미국에서는 또 다른 거대한 태풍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세계 최강대국 미국의 자존심이 구겨지는 소리가 들리십니까? 지금 미 해군은 심각한 안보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중국이 1년에 수십 척의 군함을 찍어내며 바다를 메우고 있는데 미국은 배를 만들 조선소가 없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것은 팩트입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하루에 한 척씩 배를 찍어내던 미국의 제조업 역량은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 미국의 조선소들은 낙후되었고 숙련공들은 모두 은퇴했습니다. 군함을 수리하려고 해도 도크가 없어서 2년을 기다려야 하는 처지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산업 문제가 아니라 국가 안보의 비상사태입니다. 고장난 경찰차를 고칠 정비소가 없어서 출동을 못하는 경찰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게 바로 지금 미 해군의 현실입니다. 미 국방부와 의회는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안 된다. 동맹국 중에서 배를 제일 잘 만드는 친구를 찾아라. 그 후보가 누구였을까요? 일본은 이미 90년대에 조선업 경쟁력을 잃었습니다. 유럽은 크루즈선 같은 호화 유람선에만 특화되어 있습니다. 남은 건 오직 대한민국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존스법이라는 거대한 장벽이 등장합니다. 미국 내 항구를 오가는 배는 반드시 미국에서 만들어야 한다는 100년 묵은 법입니다. 이 법 때문에 한국에서 배를 만들어서 미국에 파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여기서 한화오션이 심의 한 수를 둡니다. 바로 미국 필라델피아에 있는 필리 조선소를 인수해버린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인수합병이 아닙니다.
한국 기업이 미국 본토에 깃발을 꽂고 Made in USA 군함을 직접 만들겠다는 선언입니다. 전략은 아주 교묘하고도 영리합니다. 핵심 부품과 블록은 한국의 거제도에서 최고 기술로 만듭니다.
그리고 이것을 미국 필라델피아로 가져가서 조립하고 마무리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기술은 한국 것을 쓰면서 법적으로는 미국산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안보 공백을 메울 수 있고 한국 입장에서는 난공불락이었던 미국 방산시장을 뚫은 윈윈 전략입니다. 특히 미 해군 함정의 MRO, 즉 유지보수 정비 시장은 그야말로 노다지입니다. 새 배를 만드는 것보다 더 안정적이고 수익성이 높은 사업입니다. 한화는 이 시장을 선점함으로써 경쟁자들을 완전히 따돌렸습니다. 일본 미쓰비시 중공업 같은 라이벌들은 배가 아파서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미국과 더 친하다고 자부했지만 정작 비즈니스의 승리는 한국이 가져갔기 때문입니다. 2026년 오늘 필라델피아 조선소에는 한국의 엔지니어들과 미국의 노동자들이 함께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태극기와 성조기가 나란히 걸린 도크에서 최첨단 함정이 건조되는 모습. 이것이야말로 한미동맹이 군사동맹을 넘어 경제기술동맹으로 진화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제 한국 조선업은 단순히 배를 수출하는 단계를 넘어섰습니다. 우리는 조선업의 시스템과 표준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미국이라는 거대한 시장이 한국 조선업의 앞마당이 된 것입니다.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중국은 철저히 배제되고 고립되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 발도 들여놓을 수 없는 중국과 미국의 안방을 차지한 한국. 승부는 이미 여기서 결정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미국 시장 진출이 호재라면 지금부터 말씀드린 내용은 중국 조선업에 관해 못을 박는 결정적인 한방입니다. 바로 국제해사기구 IMO가 주도하는 강력한 환경 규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히 친환경이 배세다라고만 생각하시지만 이건 그런 도덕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생존이 걸린 아주 냉혹한 돈의 문제입니다. 2026년 현재 전 세계 바다에는 탄소세라는 무시무시한 고지서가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쉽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중고차를 한 대 샀는데 연비가 나빠서 기름값도 많이 드는 데다가 매일매일 벌금을 100만 원씩 내야 한다면 그 차를 타시겠습니까? 지금 중국산 배들이 딱 이 짝입니다. 중국이 만든 배들은 설계 기술의 한계로 인해 연비 효율이 극도로 낮습니다. 똑같은 거리를 가도 한국 배보다 기름을 20% 이상 더 태웁니다. 예전에는 기름값만 문제였지만 이제는 배출하는 탄소량만큼 벌금을 내야 합니다. 이걸 CII 탄소 집약도 등급이라고 부릅니다. 등급이 낮은 배는 아예 항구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막아버립니다. 항구에 못 들어가는 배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냥 바다 위에 떠있는 거대한 고철 덩어리일 뿐입니다. 이것을 경제학 용어로 좌초자산이라고 합니다. 멀쩡해 보이지만 경제적 가치는 이미 영원이 되어버린 자산을 뜻합니다. 지금 글로벌 선주들 사이에서는
중국 배 샀다가는 3년 안에 파산한다 라는 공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한국 조선소들이 주력하고 있는 암모니아 추진선이나 메탄올 추진선은 어떻습니까? 이 배들은 탄소 배출이 거의 없는 바다 위의 테슬라입니다. 배 가격은 비싸지만 운항하면 할수록 탄소세 절감분으로 이득을 봅니다. 선주들 입장에서는 계산기를 두드려보면 답이 너무나 명확합니다. 당장 200억 원 아끼려고 중국 배를 샀다가는 나중에 수천억 원의 벌금 폭탄을 맞게 됩니다. 이 환경 규제는 한국에게는 그야말로 신이 내린 축복이자 중국에게는 재앙입니다. 중국 정부가 보조금을 줘서 배 가격을 깎아줄 수는 있어도 기술력이 필요한 연비 효율은 돈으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 바다는 단순히 물건을 실어 나르는 공간이 아닙니다. 누가 더 깨끗하게 이동하느냐를 두고 벌이는 기술의 전쟁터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에서 승리의 여신은 압도적인 친환경 기술을 가진 대한민국을 향해 웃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던 진짜 디테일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배 가격표 뒤에 숨겨진 생애 주기 비용이라는 거대한 빙산을 중국은 보지 못했고 한국은 미리 보고 준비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1등과 2등의, 아니 진짜와 가짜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실 겁니다. 기술은 한국이 좋은 거 알겠는데 그래도 싼 배를 찾는 수요는 있지 않을까? 맞습니다. 모든 선주가 페라리를 탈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는 아반떼가 필요하고 누군가는 트럭이 필요합니다. 중국은 바로 이 저가 시장을 꽉 잡고 놓지 않으려 발버둥치고 있습니다. 한국 인건비로는 도저히 맞출 수 없는 가격 경쟁력을 무기로 말입니다. 여기서 HD 현대중공업이 기가 막힌 묘수를 꺼내듭니다. 바로 인도라는 카드를 테이블 위에 올린 것입니다. 이 전략은 삼국지의 EJ, 즉 오랑캐로 오랑캐를 제압한다는 전술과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인도는 중국만큼이나 거대한 인구를 가졌고 인건비는 중국보다 훨씬 쌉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인도는 중국을 아주 싫어한다는 점입니다. 국경 분쟁으로 앙숙인 두 나라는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입니다. HD 현대중공업은 인도의 L&TD 조선소와 손을 잡았습니다. 전략은 이렇습니다. 설계와 기술 감독은 한국이 맡고 실제 건조는 인도의 값싼 노동력을 활용합니다. 이렇게 되면 한국의 기술력과 인도의 가격 경쟁력이 합쳐진 무시무시한 괴물 상품이 탄생합니다. 선주들에게 이렇게 제안하는 겁니다. 중국 배 불안하시죠? 그렇다고 한국 배는 너무 비싸고요. 여기 인도에서 만든 배가 있습니다. 한국이 설계하고 한국 엔지니어가 감리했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중국 배랑 똑같습니다. 뭘 사시겠습니까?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건 중국이 가지고 있던 유일한 무기인 가격 경쟁력마저 무력화시키는 전략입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앞문에는 미국이라는 호랑이가 버티고 있고 뒷문에는 인도라는 늑대가 들어오는 형국입니다. 이것을 nutcracker 전략의 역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한국이 일본과 중국 사이에 낀 샌드위치 신세라고 걱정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한국이 판을 짜고 중국을 샌드위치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위쪽에서는 초격차 기술로 찍어 누르고 아래쪽에서는 원가 경쟁력으로 발목을 잡는 이 완벽한 포위망. 2026년 인도의 조선소 도크에는 한국어 작업 지시서가 붙어있고 한국 안전모를 쓴 감독관들이 현장을 지휘하고 있습니다. 이 광경은 단순한 협력을 넘어 글로벌 공급망의 지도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한국은 이제 혼자 싸우지 않습니다. 세계의 공장이 되려는 인도와 안보 파트너가 필요한 미국을 양 날개로 삼아 비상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연합전선 앞에서 고립된 중국 조선업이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전략적 유연함이 만든 이 승리는 단순한 기술의 승리보다 훨씬 더 값진 의미를 가집니다. 이제 시계를 2026년 1월 현재로 맞춰보겠습니다. 지금 한국 조선소의 풍경은 10년 전 호황기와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과거에는 도크를 채우기 위해 저가 수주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일감이 끊기면 안 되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죠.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딴 세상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공급자 우위 시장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손님은 왕이다가 아니라 배 만드는 사람이 왕이다 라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한국 조선소의 영업팀은 이제 선주들을 골라서 만납니다. 배 한 척을 팔아서 남기는 이익률이 과거 5% 수준에서 이제는 10%, 15%를 넘나듭니다. 이것은 단순한 슈퍼사이클이 아닙니다. 수익성까지 동반된 골든사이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취해 있지 말아야 할 냉정한 현실도 존재합니다. 바로 사람 문제입니다. 배를 만들 주문은 넘치는데 정작 배를 만들 사람이 부족합니다. 한국의 젊은이들은 더 이상 조선소에 가려 하지 않습니다. 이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을 해결하기 위해 정부와 기업은 파격적인 이민 정책과 자동화를 선택했습니다. 조선소 현장에는 E-7 비자를 받은 숙련된 외국인 근로자들이 대거 투입되었습니다. 동시에 위험한 용접이나 도장 작업은 로봇이 대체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직접 하던 위험한 일을 로봇팔이 대신하고 엔지니어는 태블릿 PC로 로봇을 제어하는 스마트야드. 이것이 2026년 한국 조선소의 진짜 경쟁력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꾼다는 말은 이럴 때 쓰는 것입니다. 인력난이라는 위기가 오히려 공정 자동화와 디지털 전환을 앞당기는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중국이 사람 머릿수로 밀어붙일 때 우리는 로봇과 AI로 생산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배 한 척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시간, 즉 리드 타임이 획기적으로 단축되었습니다. 선주들이 한국을 찾는 또 하나의 이유가 바로 이 납기 준수입니다. 시간은 돈입니다. 약속된 날짜에 정확히 배를 인도해주는 신뢰. 이것은 돈으로 살 수 없는 무형의 자산입니다. 지금 울산과 거제의 밤은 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불빛은
과거처럼 야근에 시달리는 노동의 불빛이 아닙니다. 24시간 돌아가는 스마트 팩토리의 시스템 표시등이자 대한민국의 제조업이 다시 한번 세계를 제패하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우리는 조선업의 미래를 다시 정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조선업은 쇠를 깎고 용접해서 배를 만드는 하드웨어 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조선업은 소프트웨어 산업이자 데이터 산업입니다. HD 현대와 한화오션이 그리고 있는 큰 그림은 단순히 배를 많이 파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율운항 선박이라는 거대한 꿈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선장 없이 스스로 파도를 읽고 최적의 항로를 찾아가는 배. 이 배가 바다를 누비며 수집하는 해양 데이터는 그 자체로 어마어마한 가치를 지닙니다. 날씨 정보, 해류 정보, 물류 흐름 정보. 이 빅데이터를 장악하는 자가 미래의 해상물류 패권을 쥐게 됩니다. 테슬라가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데이터 회사인 것처럼 한국의 조선사들도 이제는 데이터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제 막 LNG선 기술을 베끼려고 끙끙댈 때 우리는 이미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초격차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중국 조선업의 몰락과 한국의 부활 드라마는 우리에게 명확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기본을 지키는 자가 결국 승리한다. 지난 10년의 긴 불황 터널을 묵묵히 견뎌낸 한국의 조선인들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그들이 흘린 땀방울이 모여 지금의 거대한 파도를 막아내는 방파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제조업은 죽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가장 뜨겁게 다시 타오르고 있습니다. 100조 원의 거품이 꺼진 자리에서 더욱 선명하게 빛나는 K조선의 깃발. 그 깃발이 가리키는 곳은 바다 건너 미래입니다. 이 가슴 벅찬 항해에 여러분도 함께 탑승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경제학의 시선으로 본 조선업 전쟁의 전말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통찰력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도 유익한 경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하나가 한국 경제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실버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